이 자식들.
사용자 인증, 코오가미시냐 집행관. 범죄 개수 265, 집행 대상입니다. 대상의 위협 판정이 갱신되었습니다. 집행 모드, Destroy Decomposer. 대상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주의해 주십시오.
어이, 걱정. 언제 봐도 멋지단 말이야.
터미네이터의 진짜 힘은 여자의 생에는 예수를 닮아 자비가 결여되어 있었다. 생을 마감하는 지금 들새 정도의 자비가 어울린다. 괜찮은 겁니까? 그 애를 꽤 마음에 들어 하셨던 것 같은데. 응? 더 재밌는 장난감을 발견했거든. 정보를 좀 더 모아줬으면 해. 오늘 낮에 학교에 왔던 공안국 녀석, 아마도 집행관 고감이란 녀석. 응? 그 통찰력과 이해력 꽤 흥미로워. 분명히 날 재밌게 해주지 않을까?